지금 세상에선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거대한 돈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은행에 돈을 넣어둔 사람과 자산을 가진 사람, 두 부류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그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죠. 요즘 세상은 너무 불안하다고. 물가가 오르고 금리는 내리고 주가는 오락가락하고 부동산은 끝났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이 혼란의 시기가 끝나면 역대급 자산 폭발의 시대가 열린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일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아주 쉽게 그리고 현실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의 세계 경제 상황부터 보겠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의도된 경기 냉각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고용이 나빠지고 실업자가 늘고 물가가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치밀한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금리 인하를 위한 밑그림입니다. 경제를 살짝 식혀서 물가를 낮추고 그 명분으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닙니다. 자산 시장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트럼프는 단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부자가 된 기분을 느끼게 만드는 것. 그래야 선거에서 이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돈을 풀고 자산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미국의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의 돈이 움직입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주식, 부동산, 원자재, 심지어 비트코인까지 모든 자산 시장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할 겁니다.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흐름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뭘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위험해, 기다리자. 하지만 진짜 위험한 건 기다리는 것입니다. 지금 같은 금리 전환기의 초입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삼 년 뒤엔 돈의 흐름에서 완전히 밀려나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 삼 년을 떠올려 보세요. 주식이 떨어지고 부동산이 얼어붙고 현금이 안전해 보이던 시기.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미 달러 약세 조짐이 보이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돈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동성입니다. 쉽게 말하면 세상에 풀려있는 돈의 양이죠. 유동성이 많아질수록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반대로 자산의 가치는 올라갑니다. 은행에 일억을 넣어두면 삼 년 뒤 그 돈의 구매력은 지금보다 떨어집니다. 하지만 똑같은 시기에 땅 한 평, 주식 한 주, 금 한 돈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그 자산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유동성 장세의 본질입니다. 경제 전문가 김광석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실물 경제보다 자본시장이 먼저 움직인다. 이 말의 뜻은 간단합니다. 현금으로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다는 것. 돈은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서 움직이는 사람에게로 옮겨간다는 뜻입니다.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낮추고 유동성을 풀기 시작하면 그 돈은 반드시 어디론가 흘러갑니다. 그게 바로 자산시장입니다. 자산을 가진 사람은 부자가 되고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은 점점 가난해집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니라 돈의 구조적 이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흐름은 멈추지 않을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중간선거까지 유동성 공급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자산 가격이 떨어지면 표를 잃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양적 완화, 그리고 약달러 정책이 동시에 추진될 겁니다. 이건 전 세계 자산시장을 다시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불씨가 됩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는 사람은 남은 노후가 달라집니다. 자, 이제 한국의 상황으로 돌아와 봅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금리도 높고 부동산도 침체인데 자산이 다시 오를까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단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움직이는 건 달러와 금, 그 다음이 주식과 채권, 그리고 마지막이 부동산입니다. 이미 금값이 다시 오르고 있고 전 세계 이티에프 시장의 자금이 급속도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심리가 아니라 돈이 흘러가는 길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이건 단순한 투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노후의 생존 전략입니다. 퇴직금, 연금, 예금만으로는 물가를 따라잡을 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하지만 작은 금액이라도 자산을 보유하면 그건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한 육십 대 부부의 예를 들어볼까요? 이 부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노후 불안이 심했습니다. 퇴직금 대부분을 정기예금에 넣어두었죠. 그런데 물가가 오르고 실질 이자율이 마이너스로 떨어지자 생활비가 점점 빠듯해졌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시작한 게 바로 배당주 투자였습니다. 매달 나오는 배당금이 연금처럼 쌓이기 시작했고 일 년이 지나자 그 수익으로 전기세와 관리비를 낼 수 있게 됐습니다. 돈을 불린 게 아니라 내 돈이 내 편이 되게 만든 거예요. 이분이 한 말입니다. 돈을 단순히 쥐고 있으면 시간이 그 돈의 가치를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자산을 가진 사람은 시간이 지나며 돈이 일을 합니다. 이게 노후를 버티게 하는 진짜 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유동성이 폭발하고 자산 시장이 크게 요동칠 겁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물론 무턱대고 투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방향을 아는 겁니다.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그 흐름 위에 내가 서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 지금까지 돈의 전쟁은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자산시장의 대전환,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이미 진행 중인 현실입니다. 당신이 현금을 들고 서 있다면 이제는 자산 쪽으로 한 발을 옮겨야 할 때입니다. 돈의 흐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움직이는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거대한 유동성 장세 속에서 어떤 자산이 살아남고 어떤 자산이 사라질지, 그리고 시니어 세대가 선택할 수 있는 안전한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세상은 거대한 돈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유동성 장세, 그 중심에는 분명한 흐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산의 양극화입니다. 돈은 모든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살아남는 자산과 사라지는 자산이 극명하게 갈릴 겁니다. 지난 몇 년간 시장은 침체와 불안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정반대의 현상이 일어납니다. 유동성이 풀리기 시작하면서 자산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자산이 살아남을까요? 그리고 시니어 세대는 어디에 서 있어야 할까요? 첫째, 살아남는 자산의 핵심은 실체와 연결된 자산입니다. 돈이 풀리면 모든 자산이 오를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끝까지 버티는 자산은 현실 경제와 맞닿은 자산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배당주, 인프라, 에너지 관련 자산입니다. 이들은 돈이 돌기 시작하면 실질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숫자로 된 자산이 아니라 현금 흐름이 살아있는 자산이죠. 예를 들어 공공요금이나 물류, 통신, 에너지 같은 산업은 경기와 상관없이 꾸준한 수요가 존재합니다. 금리 인하와 함께 기업 실적이 개선되면 이 분야는 안정적인 배당과 꾸준한 주가 상승을 동시에 가져옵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이런 자산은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생활비가 되고 그 자체로 또 하나의 연금이 됩니다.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지탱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둘째, 사라지는 자산은 신뢰를 잃은 자산입니다. 유동성은 모든 자산을 잠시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치는 결국 신뢰와 연결되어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단기 유행으로 급등하는 테마주, 근거 없는 코인, 실체 없는 부동산 프로젝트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들은 돈이 몰릴 땐 반짝 빛나지만 유동성이 빠져나가는 순간 가장 먼저 무너집니다. 시니어 세대의 가장 큰 위험은 익숙하지 않은 상품에 손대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뉴스에서 대박이라고 하니까 이런 정보에 휩쓸려선 안 됩니다. 진짜 투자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만 해야 합니다. 이 단순한 원칙 하나가 자산을 지켜줍니다. 셋째, 금과 달러는 여전히 방패 자산으로 남습니다. 돈이 풀리면 화폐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불안할 때마다 사람들은 여전히 금을 찾습니다. 이건 수천 년 동안 변하지 않은 심리입니다. 금은 단기적으론 조정이 올 수 있지만 유동성이 과잉될수록 가치가 높아집니다. 달러 역시 여전히 안전자산으로 기능합니다. 그러나 이번 사이클의 특징은 약달러의 장기화입니다. 그래서 달러를 보유하는 목적은 수익이 아니라 환율 리스크를 줄이는 균형 전략으로 봐야 합니다. 넷째, 부동산은 회복하되 양극화가 심화됩니다. 모든 부동산이 오르던 시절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수요가 있는 지역과 기능이 있는 자산만 남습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필요한 부동산은 투기용이 아니라 생활 기반형입니다. 임대 수익, 의료 접근성, 생활 편의성을 갖춘 지역. 이런 부동산은 앞으로도 꾸준한 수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외곽의 투기형 토지, 개발 기대감만 있는 자산은 유동성이 빠지는 순간 가장 먼저 무너질 겁니다. 다섯째, 지식과 경험이 새로운 자산이 됩니다. 돈이 풀리는 시대에는 돈을 버는 사람보다 돈의 방향을 아는 사람이 더 부자가 됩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이건 큰 기회입니다. 젊은 세대는 경험이 없고 기성세대는 기술이 약합니다. 그 둘을 잇는 다리가 바로 오십 대 이후 세대입니다. 지식, 인생 경험, 전문 분야의 노하우를 콘텐츠나 강의, 컨설팅, 지역 커뮤니티로 전환하는 사람들은 유동성 시대에도 꾸준한 소득을 만듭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되 내 안의 자산을 현금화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제 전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금을 줄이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 둘째, 한 번에 크게가 아니라 꾸준히 작게. 셋째, 모르는 건 절대 하지 말고 아는 걸 깊이 파라. 돈은 움직이는 곳으로만 흐릅니다. 멈춰있는 돈은 가치가 떨어집니다. 지금은 투기의 시기가 아니라 돈의 방향을 읽는 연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위험한 태도는 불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겁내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에게 이번 유동성 장세는 인생 후반전의 가장 큰 기회이자 마지막 황금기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돈이 일하게 만드는 순간 인생의 리듬도 다시 달라집니다. 그렇다고 무모한 도전을 하라는 게 아닙니다.
작은 시작이 중요합니다. 이티에프 한 주, 배당주 한 종목, 소액의 금, 그리고 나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 그게 바로 안전하면서도 현명한 첫걸음입니다. 앞으로 몇 년은 자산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그 흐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휩쓸리기보다는 방향을 잡고 올라타야 합니다. 돈이 흘러가는 길을 읽는 눈, 그 눈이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세상이 불안해 보여도 돈의 흐름은 언제나 희망을 가진 사람 쪽으로 향합니다. 당신의 노후가 그 흐름 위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산을 가장 믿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